사실 서민 교수님께서 이준석 대표는 정말 시한폭탄을 안고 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아, 이제 기생충의 본성이 그거잖아. 선승하는 거.
욕 잘하시잖아요. 만신과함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행의 탤런트 황은정입니다. 대선을 앞두고 저희가 정확히 한 십오 일 전인가 그때 제작을 했었던 영상이 엄청나게 화제가 됐었습니다. 그 주인공인 화현궁 선생님 모셨습니다. 오! 선생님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맞추셨습니까? 대단하십니다. 이야, 놀라워요. 이 기운 그대로 잊지를 못하고 두 달 만에 또 찾아와 주셨어요. 기생충보다 더 귀여운 교수님, 서민 교수님!
아, 안녕하세요.
예!
아. <laughs>
요즘 너무너무 행복한가 봐요. 그죠?
새로운 나라가 돼서 너무 좋습니다.
어. 무슨 할 말이 또 그렇게 많아가지고 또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이제 뭐 만신과함께 이게 이 채널이 그렇게 잘 나가는 채널이 아니었는데 어, 그 안철수 단일화를 마친 이후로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성장하니까 이제 기생충의 본성이 그거잖아.
네. 응. 예?
선승하는 거. 저희가 여기 이제 붙어서 저도 이제 가려고요.
야, 제대로 된 기생을 보여주겠다! 여기 붙겠다!
그렇습니다. 예.
사실 서민 교수님과 또 화현궁 선생님의 한몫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선생님 대단하세요.
진짜 너무 대단하세요.
단일화 맞추셨어요.
네.
그 다음에 윤석열 씨 무조건 수장이 됩니다.
네.
아, 진짜 뭐.
깜짝 놀랐어요. 그게 선거일 십오 일 전이었죠?
네, 맞습니다.
야, 어떠한 기운으로 그렇게 정확히 꿰뚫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우리가 어떤 기운이 만들어질 때는요, 시간이 보름 정도 걸려요. 근데 제가 조금 빨리 남들보다 그 장면을 담은 것뿐입니다.
네. 국민들이 선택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때 나오셔가지고 분명히 그랬어요. 자, 정권이 교체가 되면은 K본부에서 라디오 디제이는 분명히 될 것이다.
음, 우리 교수님 운기가요, 올해 좋으셨고 바쁘다는 걸로 보였거든요.
네네.
그때도.
네네.
지금도 역시나 올해 운기가 바쁘시고요. 우리가 누구나 볼 수 있는 큰 화면에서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서민 교수님 M본부에서 컬트 오빠들이랑 나왔을 때부터 저는 팬이었거든요.
공중파는 그냥 꾸준히 뭐 나왔었는데 이천십칠 년에 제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팬클럽이 문빠, 백개문 전에 문빠라고 불렸었는데 그 문빠가 미쳤다고 이제 글을 썼어요.
네. 어머!
지나친 팬심이 대통령의 판단을 흐릴 수 있다. 잘못한 일을 해도 팬들이 응원해주고 막 그래갖고 판단이 잘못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미리 알고 문빠는 미쳤다 이런 글을 썼는데 M본부에서 저를 부른 거예요. 제가 그 당시 전참시에 나오고, 나올, 나오고 있었는데 너 박빠냐, 박근혜 빠냐 뭐 이렇게 이제 막 저를 몰아붙이고 청문회를 했어요.
오! 오, 저참시! 어머!
청문회를. 둘러, 예, 저를 둘러싸고 앉아가지고 그 박사모라 몰아붙인 거 있죠.
방송국에서요? 이야, 진짜 약간 자살 당하다 약간 요런 느낌, 그런 느낌 아니겠어요?
음, 어, 그러네요.
그냥 스스로 그만두게?
네.
근데 저도 이런 얘기를 해도 되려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아, 몸빼걸스라고 또 활동을 하고 있어요.
해주세요.
여성 삼 인조 트로트 그룹인데 백만 구독 저희가 그 행사를 갔는데 약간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네네.
저는 모르고 갔어요. 근데 갑자기 태극기가 막 휘날리고 나경원 연설하고 갑자기 황교안 대표가 연설을 하고 자, 우파 연예인 가수 황은정! 가뜩이나 저희는 새말 티셔츠를 입고 있었어요.
와.
샤! 랑랑랑이 울장에 가봐요. 살리고 살리고. 그리고 나서 제가 케이비에스 여섯 시 내 고향 오 년 동안 하고 있던 프로그램 잘렸습니다.
와.
어,
바로 연락 왔어, 작가가.
야.
이런 게 좀 연관이 있긴 있나 봐요. 정치와 방송에. 두 달 전에 나와주셨을 때 단일화 통합에 대해서 정확하게 맞춰주셨습니다. 어떠한 기운이 있었기에 윤석열 대통령님과 그다음에 그 안철수 후보님의 그 어떠한 기운으로 이렇게 단합됐나 이렇게
그,
음, 우리가 안철수 후보님과 또 윤석열 당선인께서 단일화를 하셨잖아요.
보셨는지요? 네네.
네.
그분들이 담은 운이 우리나라 국운이에요.
네.
그 경제와 권력, 힘이 하나로 합쳐져서 우리나라가 조금 더 부강해지지 않으실까? 이게 우리나라 국운입니다.
근데 궁금한 거는요.
네.
안철수 후보가 이 정권에서 계속 잘 나갈 것인가. 이제 이걸 여쭤보는 이유가 이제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 안 하고 완주하겠다고 했을 때 한 유튜브로 한 사십 분 가까이 욕을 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만약에 계속 잘 나간다 그러면 사과하려고요.
네. 아, 네.
좀 미리 좀 알려주시면.
어, 제가 이렇게 운기를 봤을
네.
네.
때는요, 우리 윤석열 당선인께서는 사람을 크게 저버리시는 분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아.
그래서 사과를 하시는 게 조금 낫지 않으실까.
안철수 후보님 단국대에 계셨지 않습니까? 저 지금 단국대에 있습니다. 친하게 지내고요.
어.
혹시 뭐 경기도지사 같은 거 하시면 강의 좀 많이 불러주세요.
이야, 어, 정말로 이거 맞춰주시면은 서민 교수님 진짜로 받으셔야 됩니다.
아우.
예. 사실 서민 교수님께서 이준석 대표는 정말 시한폭탄을 안고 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아, 진짜 이준석 대표가 이번에도 시한폭탄을 터뜨렸잖아요. 그러니까 선거 마지막 날, 야 우리 십 퍼센트 이겨!
음.
이렇게 말하는, 어딨어? 그런 사람이 어딨어?
네네.
저는 그래서 윤 후보님이, 윤, 윤 당선인님이 이준석 대표를 조금 멀리하면 좋겠다. 시한폭탄이니까.
혹시 어떻게 보십니까? 그 이준석 대표의 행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저는 그냥 정치적인 얘기보다는 기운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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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불협화음이 많으시긴 하셨는데요.
네.
음.
그래도 역풍?
역풍.
역풍을 만드는 데는 이순, 이준석 대표님도 조금은 일조를 하지 않으셨을까?
음. 어쨌든 이번 대선이 굉장히 박빙이었습니다. 월드컵 사 강보다 더 쫄깃쫄깃하고 아주 짜릿한 그런 승부였는데, 아, 이런 말씀 드려도 되려는지 모르겠는데 그 부정선거, 저는 그 영상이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훨씬 훨씬. 네, 부정선거. 네.
깜짝 놀랐거든요.
뭐, 그러니까 그걸 보면은 좀 의심할 수는 있겠죠.
음.
가뜩이나 이제 우리가 의심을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또 저런 일을 저지른 거 보면은 얘네 정상이 아니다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부정선거가 조금 이제 뭐 있다고 쳐도 표를 바꿔치기 해봤자 얼마나 바꿔치겠습니까?
예. 음.
그보다는 이제 보수층의 적극적인 투표 그리고 지지 이런 것들이 뭐 있을지도 모르는 부정선거를 이겨내는 힘이니까 부정선거 너무 걱정하지 말고 다음 선거 때는 사전투표 좀 많이 해주면 좋겠어요.
음. 국민의 힘으로서 또 국민들이 선택을 했습니다.
음. 네.
우리 대통령님의 공약이 또 있죠. 특히 그 여가부 해제야.
아, 여가부 폐지가 그러니까 저는 우리나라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게, 여가부가 이제 뭐 공헌도 많이 했습니다만은 어느 순간부터 여가부는 그 본연의 기능을 잃어버리고 남녀 갈라치기에 몰두했습니다.
예, 예. 네네. 음. 음.
여자를 그냥 우대하고 남자를 갖다 잠재적 가해자로 보는 그런 시각 때문에 남자들이 연애를 못해요. 왜냐하면 손 한번 잡았다가 성추행범 돼.
어.
혹시 분위기 무르익 같다 생각하고 키스 한번 했다가 인생 작살납니다.
네. 어머나.
그러니까 출산율이 떨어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 남녀 갈라치기를 없애지 않는 한 우리나라의 구군이고 뭐고 완전 미래가 없다. 그래서 여가부를 폐지해야 된다, 된다는데 이게 이제 윤 후보님이 공약을 또 했어요.
예.
적극 저는 지지합니다.
오.
지난 정권 때 국민이 많이 갈라져가지고 이 통합이 필요하잖아요.
네네.
근데 윤석열 후보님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어렵다는 홍준표, 유승민 통합하고 이준석, 이준석 대표도 나 그만할래라고 도망간 사람을 두 번이나 붙잡고 껴안고 우리 당대표다라고 얘기를 했던 분이에요.
오.
그리고 마지막에 안철수 대표까지 포용을 한 포용의 거의 일인자입니다.
음.
그럼 그분이 지금까지 포용 안 하신 분이 딱 저밖에 없어요. <laughs> 한 번 손절하고 연락을 안 주십니다. 그렇다 이런 포용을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는 국민통합 가능하다고 봅니다.
<laughs> 자, 앞으로 화현궁 선생님, 그렇다면 우리 서민 교수님이 그 안고 갈 수 있을 것인지 그것 좀 부탁드릴까요?
저 전화 꼭 와야 돼. 응.
어, 전화 오실 거예요.
네.
진짜.
어.
왜냐하면 서민 교수님 필요하세요.
아, 그렇죠.
우와.
교수님의 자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아니, 저는 이렇게 말하려고요. 전화 오면 바빠서 못 만난다고. 근데 이거 하려고 그래. 이거 멋있지 않아?
어머. 아니, 또 욕 먹어. 왜 이렇게 욕 먹는 거 좋아하니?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어, 대통령님 바쁘실 텐데 저한테까지 그냥 저는 이 전화 온 걸로 만족하겠다.
어. 어?
이렇게 말하면 멋있잖아.
어머, 어, 멋있네. 아, 꼭 연락 오길 바랄게요.
그렇지. 그래서 그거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조회수 떡상하려고요.
어, 어.
인생은 뭐 인생 멋있지 유튜브지.
<laughs> 야, 역시 구글입니다. 유튜브예요.
예.
그죠? <laughs> 네.
저는 저는 교수나 이런 거보다 유튜버로 불리기를 좋아합니다.
음흠. 그러면 우리 크게 또 이번 영상으로 떡상을 한 다음에 두 달 뒤에 또 나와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게 지금 이만 구독자잖아요.
네네.
사만 되면 나오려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그게 금방 될 것 같아요.
분기별로 나올라 그러시네, 이분이.
<laughs> 아니, 아니, 하긴 그러니까 제가 근데 제가 그 동안에 유튜버 한 이 년 정도 하면서 엠씨로서 자질을 많이 갖췄어요, 제가.
잠깐 내 자리를 노리는 건 아니에요. 어어어. 네네. 음. 그래.
그래서 어떤 자리든지 맡겨만 주시면 제가 해내겠습니다.
그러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전하고 상대, 상대도 안 돼, 예전하고.
근데 유튜브를 통해서 자꾸 이렇게 본인의 목소리를 내시는 이유가 뭐예요?
근데 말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말 총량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음, 음.
제가 삼십 년을 말을 없이 지냈기 때문에 지금 이게 터진 거예요.
음. 아.
엠씨 시켜만 주시면 잘해보, 잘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점사 좀 봐주십시오. 제 자리가 어떻게 좀 이렇게 바뀔 것 같은지.
어, 어, 은정 씨의 기운이 강성해서요. 공존하실 걸로 보입니다. 잘.
아,
아니, 욕튜브 이런 거 하나 만들어요, 저희 둘이서.
욕튜브?
어, 욕, 욕튜브. 욕 잘하시잖아.
아니야. 저는 욕, 욕은 바보 이런 거밖에 못해요.
아니야. 먹는 거 좋아해?
어, 나 그리고 바보라고 말하고 삼 일 울었어.
<laughs>
<laughs> 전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욕을 뭐 이렇게 해요.
네.
저는 그냥 야, 너 그렇게 그따위로 살 거야 뭐 이렇게 하지 세게 하지 않습니다.
네네. 자, 서민 교수님 앞으로 과연 이렇게 유튜버로 성공을 하실 것인지 아니면 정치 쪽으로 큰 자리 하나 맡을 것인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앞으로의 행보 어떠신지요?
오, 저는 이제 학교 일에 학교 일에 열심히 하고 기생충들 돌봐야죠.
계획! <laughs> 네네. 네.
그래서 기생충 연구도 좀 열심히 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유튜버로서 살다가 만약에 뭐 K본부나 이런 라디오 자리가 오면 사양하지 말고 바로 가서 이제 우리 국민과 함께 소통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네. 네네네. 음.
그렇습니다.
어떻게 화현궁 선생님 이런 분들 손님으로 오시면 좀 많이 피곤하다 뭐 이런 생각 안 드시나요?
저는 좋아요.
좋아요?
왜냐하면 기운이 좋으신 거예요.
어. 음.
내가 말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거는 기운이 좋으신 거기 때문에 이걸 쏟아내시는 건데 좋은 기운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런 손님들이 오시면 저는 서로 소통을 해서 좋은 기운을 또 서로 주고받습니다.
네. 아, 음, 음.
아, 저 약간의 고민이 있는데 제 아내가 기운이 되게 세거든요.
<laughs>
언제쯤 기운이 죽을까요?
그러면 교수님이 기운이 좋아지시면 됩니다. 음양이 좋아. 이제 좋은 자리로 가실 거니까 기운이 커지시겠죠?
아. 네.
아, 그런 건가요? 아,
합의가 되시지 않을까요?
어머, 너무
동등하게?
어, <laughs> 아, 여보 좀만, 여보 좀만 참으래.
좋으시겠다. 그러면 곧 좋은 소식도 있겠네요. 네네. 이 좋은 기운 그대로 만신과 함께 외쳐볼게요. 만신과 함께!
만신과 함께!
예!
야!